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고요. 칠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아가서 팔 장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저부터 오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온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육 절. 예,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예, 아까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가족교회에서 제게 주어진 수요예배 설교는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안식월을 끝내고 돌아오시면 저는 더 이상 뭐 설, 수요예배 설교 자리에는 설 기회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마지막 수요예배 설교가 성도님들에게 많은 은혜로 다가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이제까지 저는 아가서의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가정에 대한 설교를 했었습니다. 가정에 대한 설교. 네, 말씀 속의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저는 오늘 우리 현실 속의 남편과 아내의 모습으로 비유하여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바로 이런 가정입니다라는 말씀을 사 주간 전했던 것이죠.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가서의 말씀을요, 제가 이전에 계속 전했던 것처럼 단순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만 적용을 하고 그냥 묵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 이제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내가 아내한테 잘해야지. 그래, 내가 남편한테 잘해야지. 남편을 사랑해야지. 이 정도의 묵상으로만 끝나버린다면요, 물론 그걸 실천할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은 적용이겠지만요, 그런 그것만 딱 읽고 성경책을 덮어버린다면 그거는 아가서의 말씀이 주는 은혜를 절반도 채 묵상하지 못해버리는, 그래서 끝내버리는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아가서의 말씀은 여러분 그보다 더 깊이 있고 고차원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에 대해 포커스를 맞추는 말씀이 아니라, 이건 지난주까지가 딱 가정이었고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진짜 아가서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조금 더 고차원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한다는 것이죠. 진짜 아가서에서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그 사랑의 이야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시간 전하고 싶은 그 사랑의 이야기는요, 바로 그리스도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의 사랑. 제가 이전까지 전했던 설교의 말씀들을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쭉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번 느낌적으로 딱 생각해 보세요. 아가서에 남자랑 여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등장인물로 솔로몬과 농부가요. 그럼 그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상대방을 사랑하는 것처럼 느껴지셨을까요? 딱 말씀을 듣는데 누가 더 사랑했던 것처럼 느껴지셨습니까? 둘이 똑같은 크기의 사랑을 했을까요?
제가 처음 설교했을 때 여러분, 여자는요 평범한 포도원 농부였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하다고 뭐 인정받는, 평가받는 솔로몬이었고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서로가 너무나도 갭 차이가 많이 나는 연인 관계였다는 거죠. 제가 요즘에 드라마를 하나 보는데요. 거기도 연인 간에 너무 갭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한 그 여자 쪽이 재벌 이 세고요, 삼 세고요. 남자 쪽이 뭐 아무것도 아닌 은행원인데요. 그 커플이 깨졌습니다. 얼마 전에 십 화를 보는데 그 내용을, 제목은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또 찾아보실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 갭 차이가 많이 나면 여러분 실제로 그 커플이 지속되어지기가 힘들다는 말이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말씀을 보시면 여자는 제일 첫 번째, 첫째 주 설교였습니다. 남자의 수준과 너무 비교되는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바라보면서요, 스스로를 게달의 장막 같다고 표현할 만큼 심한 열등감에 휩싸여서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궁궐에서 사는 그 다른 백옥 같은 여인들을 보면서 나보고 그슬렸다고, 그을렸다고, 검다고 욕하지 마라, 비난하지 마라 화를 내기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말씀을 보시면 그런 낮은 자존감에 허우적대던 여자를 누가 구해줬냐는 것입니다. 그죠? 누가 구해줬을까요? 바로 남자였다는 거죠. 남자의 수많은 사랑 고백이 결국 여자의 마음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여자 입에서 나는 게달의 장막입니다. 그 광야에서 검정색 천조각으로 지어진 그 볼품없는 천막대기입니다가 아니라요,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에 핀 백합화입니다 라는 말이, 고백이 흘러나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남자가요. 남자. 여러분, 다시 말해서 남자가 여자에게 먼저 다가가서요, 그 밑바닥을 기고 있던 허우적대던 여자를 구원해 준 겁니다. 끝없는 사랑의 고백으로. 그리고 이건 뭐 실제로 말씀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우스갯소리 같은 생각이지만요. 남자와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둘이 사귀었습니다. 그럼 과연 누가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했을까요? 우리들 연인이 커플이 되면 먼저 물어보는 게 딱 그거지 않습니까? 누가 먼저 고백했어? 이 두 사람은 누가 먼저 고백했을까요? 굉장히 우스갯소리 같은 생각인데요, 여러분. 이게 말씀을 묵상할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남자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누가 먼저 상대방을 향해 사랑한다고 고백했을까? 근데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이건 또 너무 당연하게요, 남자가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남자는 왕입니다. 여자는 농부의 딸이고 뭐 농부입니다. 그러면 그 농부의, 농부의 딸이 농부가 왕한테 다가가서 어, 저 왕님 마음에 드는데 얼굴도 잘생기셨고 저랑 사귀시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요. 그러니까 말씀에는 안 나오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을 시작한 것도 남자였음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던 여자에게요, 남자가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열등감에 휩싸여서 괴로워하고 있던 여자에게도 남자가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끝없는 사랑의 고백을 통해서 그녀를 구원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자와 여자의 그 사랑의 시작은요, 마치 죄인이던 시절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끝없는 사랑에 감동받아서 예수를 믿게 되고 또 나아가 예수를 사랑한다고 고백까지 하게 되는 일련의 그 우리의 그 구원의 과정들을, 구원의 여정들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왕과 농부라는 큰 신분의 차이가 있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예수님과요, 하나님의 아들과 죄인이라는 더 큰 신분의 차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큰 차이가 있었죠. 그런데 그런 낮은 신분, 아니 비참한 처지였던 우리에게 누가 먼저 다가와 주신 겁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왕보다 위대하신 예수께서 먼저 다가와 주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끝없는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받아서 결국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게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첫사랑 아니겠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사랑한다고 뜨겁게 고백했던 그 순간이요. 예수를 믿기 전에 게달의 장막같이 볼품없었던 우리는 비로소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 샤론의 수선화, 골짜기에 핀 백합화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는 아름다운 존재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받았던 우리가요, 이제 믿음 생활을 합니다. 연인 관계가 된 거예요, 예수님과. 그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요, 정말 단 한 번도 삐끗하지 않고 잘 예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 믿음 생활에서 단 한 번도 삐끗하지 않고 계속 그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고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성경의 비유를 빌리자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겁니다. 그리스도의 신부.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신 것이고요. 부부 관계가 된 겁니다. 그런데 때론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아가서의 말씀 속 여자가 남자에게 귀찮다는 이유로 옷 갈아입기 귀찮고 발에 흙 털기 귀찮고 그 귀찮다는 이유로 밤새 남편을 문 밖에 세워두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밤새도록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예수님을 외면하면서 살아가기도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밤이슬에 머리가 젖도록 내 마음의 문을 온종일 두드리고 계신데 우리는 그 문을 열면 내가 좀 귀찮아질까 봐요. 내 삶이 좀 고되어질까 봐. 예수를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 삶이 너무 힘들어질까 봐 끝끝내 모른 척 눈 감고 아, 귀찮습니다, 귀찮습니다. 밤새도록 문을 두드리신 예수님을 밖에 세워놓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내 마음의 문, 순종의 문, 헌신의 문, 희생의 문, 회개의 문 하나도 열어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게 아가서 오 장에서 봤던 말씀이 진짜 의미였습니다. 그 당시 이 말씀을 소개하면서요, 세상에 이런 가정이 어디 있습니까? 웬만하면 아내들은 아무리 남편이 미워도 마지못해 문을 열어주는데 이 여자는 밤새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로 치면 거의 뭐 이혼 숙려 캠프에 등장할 만큼 심각한 불화의 가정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요, 남편과 아내의 모습으로 생각하면 정말 심각한 불화의 가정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리스도와 나의 모습으로 바꿔 적용해 보세요. 그럼 우리는 여러분 사실 하루가 웬 말입니까? 하루만 예수님을 밖에 세워두나요? 진짜 짧게는 몇 달을, 길게는 몇 년을 신앙의 휴식기라는 명분을 가지고요, 끊임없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신 예수님을 외면한 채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입니다. 이게 한편의 신앙 숙려 캠프라는 생각이 들어요. 신앙 숙려 캠프. 그 신앙 숙려 캠프의 출연자들이 바로 우리들이고요. 여러분, 우리는 그 정도로 연약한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말 너무 아름다운데요, 참 연약한 사람들.
아가서의 말씀은 여자가 참 연약하게 보여지는 말씀이에요. 여자가 참 연약해요. 근데요, 이게 성별로 따졌을 때 남자가 좀 더 괜찮아서 뭐 중심을 잡고 사니까 여자를 연약하게 묘사한 게 아니라요. 말씀 속의 남자가 예수님이고요. 말씀 속의 여자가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신부된 믿음을 가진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 여자를 연약하게 묘사한 것입니다. 아가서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가, 또 반면에 예수가 얼마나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가를 확실하게 깨닫게 해주는 사랑 이야기라는 것이죠. 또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여자의 연약한 모습, 우리의 연약한 모습은 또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아가서 이 장에서 여자는요, 남편을 임은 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임은 나의 것. 당신은 내 거예요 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를 위해 존재해 주세요. 당신 내 거니까. 나를 위해 살아주세요. 이게 여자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요, 우리가 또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적용해 볼까요? 우리도 사실 예수님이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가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인 줄로 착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인 줄, 나를 꼭 축복해줘야 하고, 나를 좀 인생을 술술 잘 풀리게 해줘야 하고, 내 인생이 뭔가 막힐 때 그 막힌 담을 허물어 줘야만 하고, 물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인데요, 줘야만 하는 분으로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조금 힘겨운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린 대번에 그 원망의 화살을 예수님에게로 돌려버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 왜 제 인생이 이렇게 힘들어야 합니까? 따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우리가 예수님에게로 이런 원망의 화살들을 돌리는 걸까요? 우리의 생각 속에서 예수님은 나를 잘되게 만들어 주셔야만 하는 분이거든요. 믿음 가지면 축복 준다고 했으니까 분명 축복 줘야 하는 분이거든요. 근데요, 못되게 만들었어요. 내 인생이 안 풀리게 만들었어요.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망하는 거예요. 원망이 걸려 예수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 속에서 나오는 행동들입니다. 당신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인데 왜 나를 못 살게 굽니까? 힘들게 합니까? 원망은요, 그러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임은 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 기도를 하다가도 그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요, 불만을 품은 채로 막 따지고 들어요. 아니, 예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응답 안 해주십니까? 열심히 교회에서 헌신을 하고 사역을 했는데 뭐 가정적인 뭐 축복이 없습니다. 사업장에 축복이 없습니다. 그러면요, 아니 예수님 왜 나에게 이렇게, 십일조를 그렇게 성실히 했는데 우리 교회에서 내가 가장 헌금을 잘 내는 사람인데 빠짐없이 물질의 축복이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 왜 나에게 이런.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마치 날 위해 존재하지 않는 것만 같이 느껴지는 예수님을 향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불평을 쏟아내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 불평하지, 제가 제일 불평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이 아가서의 말씀을 통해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여러분, 임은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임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가 임의 것입니다. 예수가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위해 존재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나를 위해 살아야 하는 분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위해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나를 구원해 준 것, 내가 예수를 구원해 준 것이 아니라 예수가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요. 바로 내가 예수의 소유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내일이면 수능 날이지 않습니까? 제가 참 고삼이던 시절에 떠올려 보면요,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그때 이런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 고삼들 중에 이런 기도 드리는 친구가 지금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하나님, 대학교만 합격시켜 주시면 진짜 주일성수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정말 잘 믿을게요. 제가 이런 기도를 진짜 눈물로 드렸거든요. 절실하게. 하나님, 진짜 이것만 합격시켜 주시면 제가 앞으로 뭐 엄마가 교회 가라고 하든 안 하든 무조건 교회 가고 청년대도 대학교 가도 새로운 교회 찾아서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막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 기도가요, 일명 뭐라고 불려지는 줄 아십니까? 네, 지난주에 그 설교 말씀에 인용하자면 네가 잘하면 나도 잘할게 기도해요. 네가 잘하면 나도 잘할게. 예수님 이 기도만 응답해 주시면, 예수님 이것만 잘 넘겨주시면, 이것만 잘 해결해 주시면 제가 진짜 앞으로 잘할게요. 그래서 감사헌금이라도 드릴게요. 네가 잘하면 나도 잘할게요. 근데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는 그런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네가 잘하면 나도 잘할게가 아니라 예수님이 잘해주시면 축복 주시면 저도 잘할게요가 아니라요, 내가 마땅히 예수께 먼저 헌신하고 먼저 희생하고 먼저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듯 하나부터 열까지 아가서의 말씀은요, 구구절절 그리스도와 우리의 그 사랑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자가 먼저 여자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둘이 연인 사이가 돼요. 그리고 밑바닥에서 허덕이던 여자를 남자는 또 끝없는 사랑 고백으로 구원까지 해냅니다. 근데 여자가 참 연약한 부분이 많아요. 막 티격태격 싸워요. 근데 대체로 모든 부분에서 이 연인 사이의 갈등은요, 여자의 연약함으로 인해 시작되어진다는 거죠. 남자의 연약함이 아니라. 예수의 잘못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어떤 갈등을 겪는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잘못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랬던 여자가 여러분, 너무 감사한 것은요, 점차 말씀이 진행되면 진행되어질수록 임은 나의 것이에요, 당신은 내 거예요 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끝끝내 아가서 육 장의 말씀에서요, 당, 내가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예수의 그 남자의 사랑에 어울리는 여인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아가, 나의 하나님이란 찬양을 지금 오 주째 불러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아가서의 말씀의 주제곡 같은 말, 찬양이라서 계속 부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나의 하나님이란 찬양을 오늘 한번 불러보실 때 그 가사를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요, 첫 시작부터가 하나님의 사랑 고백, 예수님의 사랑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너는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너와 함께하려고 이 땅에 내려왔다. 예수님의 사랑 고백 아닙니까? 죄인이던 너와 함께하려고 이 땅에 내려왔다. 계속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사랑의 고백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에 대한 사랑의 감동에서요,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화답하는 겁니다. 답가요. 예수님이 사랑을 고백하고 연약했던 여자가 성장하여 예수님을 위해 나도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게 나의 하나님의 찬양의 예, 그 구절이라는 거죠. 오늘 찬양 부르실 때 한번 그것을 음미하며 음, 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남자의 사랑에 어울리는 여인으로 성장을 해야 합니다. 아가서는 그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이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지금 현재 진짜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에 어울리는 성도로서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언제든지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난 예수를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 계시냐는 겁니다. 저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전 그렇게 못 살고 있습니다. 아가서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것이 제가 지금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 말씀을 내가 괜히 선택했나? 제가 한번 지나가듯이 이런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내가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옳은가? 내가 너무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요, 죄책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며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전 여러분 주화를 챙기면서 요즘에 교회에 허둥지둥 옵니다. 예배를 막 허둥지둥 와요. 그래서 예배에 지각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게 목사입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처음으로 예배를 지각해봤습니다. 너무 큰 자괴감이 몰아쳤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참 목사로서요 부족한 모습이 저의 삶에 요즘에 보여진다는 것이죠. 이게 막 예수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마음은 너무 원입니다. 근데 육신이 연약한 것 같아요. 전 요즘에 저의 신앙의 밑바닥, 제가 얼마나 목사로서 참 부족한 목사가 될 수 있는가를 절절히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청소년 아이들에게도 종종 설교를 통해서 미안하다고 고백합니다. 너무 못난 목사라서 미안하다고. 너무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애들 처음 올라왔는데 참 방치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제가 얼마나 또 어떻게 헌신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말씀드리자면 너무 구구절절한 얘기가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그렇게 남들에게는 구구절절 풀어놓지 못하는, 그 풀어놓을 수 없는 나의 진짜 지금 마음의 상태요, 나의 진짜 지금 믿음의 상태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지금 정말로 예수님을 마음속 깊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나는 임의 것입니다. 예수님, 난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를 위해 살겠습니다. 절로 고백이 흘러나오는 그런 믿음의 상태로 이 한가족교회를 다니고 혹은 이 한가족교회를 섬기고 계십니까? 우리의 진짜 마음의 상태는 어떨까요? 혹시 여기 직분이 주어졌으니까 중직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난 직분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끙끙대며 버티고, 내가 그래도 이걸 목자니까, 내가 그래도 뭐 교사를 맡았으니까 버티고 계신 분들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진짜 좋을 때가 있는가 하면요, 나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땐 너무 좋아서 주님 내가 요즘에 너무 마음이 충만합니다, 막 천국에서 사는 것처럼 고백하는 순간이 있는가 하면요, 또 반대로는 아, 내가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맞는가, 나 이러다 지옥 가는 거 아닌가 싶을 만큼 밑바닥을 기어다니는 순간들도 생깁니다. 또 어떨 때는 너무 예수님이 좋아서 매일 습관처럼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입으로 고백하기를 멈추지 않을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떨 때는 마치 권태기에 빠진 부부처럼요, 예수님과 내외하고 예수는 믿습니다, 하지만 뭔가 내 삶에서 예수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그런 상태로 살아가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한다는 거죠. 마치 아가서의 말씀 속에 남자와 여자가요, 단 한 번도 싸우지 않고 막 서로 사랑을 고백하다 결혼하고 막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맨날 큰 갈등을 겪고요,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를 반복하고 그러는 것처럼요. 신앙생활이라는 건 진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신랑 되신 예수님과 연애를 하는 것 같아요. 연애. 부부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랑 연애하다가 언제나 한 번씩 예수님이 전화 걸어도 하, 너무 귀찮은 데서 안 받고 그냥 잠수 타버릴 때도 있고, 예수님이 문 앞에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야 순종해라 순종해라 헌신해라 헌신해라 소리를 치셔도 예수님한테 살짝 문 살짝 연 다음에 오늘은 몸이 안 좋으니까 좀 돌아가 줄래? 돌려보내는 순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매번 저를 한결같이 사랑해 주십니다. 단 한 번도 사랑해 주지 않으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매번 제가 좀 그 갈등을 일으킨 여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즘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는데요, 여러분. 아마 여기 계신 어떤 분들 중에는 어, 신앙의 온도가 요즘 날씨처럼 쌀쌀해져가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하고 뜨거웠던 그 사랑의 마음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 아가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감동받았던 말씀이, 가장 위로받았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아가서 팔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여기서 도장같이라는 말은 진짜 우리 계약서에 도장 찍는 그 도장을 말합니다. 여러분, 도장을요 계약서에 찍으면 이게 계약서를 찢어버린다고 한들 그 계약의 효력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말씀을 의역하자면 여러분, 넌 나를 영원토록 마음에 품으라는 거예요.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을 마음으로 영원토록, 찢겨지지 않을 마음으로 영원토록 마음에 품어라. 그리고 너는 나를 영원토록 너의 팔에 두어라. 너의 팔로 나를 붙들어라는 겁니다. 영원토록 놓지 말고. 이게 이 팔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게요, 과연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누가 누구에게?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맥락을 따로 보면 이건 뭐 마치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권면처럼 들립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뭐 땡땡아, 누구누구야, 뭐 친구가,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거라. 그러면 이어지는 말씀이 보통 어떤 말씀들이 나오죠? 그리하면 내가 너를 뭐 축복하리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뭐 이 땅의 지경을 넓혀주리라. 우리 성경의 말씀 보면 정말로 많이 등장하는 말씀 구절들이잖아요. 네가 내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뭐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축복하리라. 근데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반전인 게요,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여자가 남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자가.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영원토록 나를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 영원토록 나를 붙들어 주세요. 여자의 고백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크게 회의감이 들 때가 언제일까요? 저는 그렇습니다. 매번 하나님에게 기도할 때는요, 저 진짜 잘할게요 하나님, 이젠 진짜 순종할게요, 저 이제 달라질게요, 변화할게요. 돌이켜보면 똑같은 죄를 짓고 똑같은 실수를 하고 똑같은 연약함에 빠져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발견할 때 전 정말 큰 회의감에 빠져듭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기도하기도 민망합니다. 제가 몇 번째 이렇게 넘어지는 겁니까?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제 곧 한 해가 지나고 신년이 다가오는데요. 우린 그러면 또 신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결단들을 하게 될 겁니다. 뭐 하루에 성경은 몇 장 읽어야지, 기도는 얼마나 해야지, 전도를 몇 명 이상은 내가 해야지. 그러나 그 신년의 결단들을 우리가 잘 지키며 사는가 하면 보통은 흐지부지 되기 십상이라는 것이죠. 아니, 사실 신년에 내가 무슨 결단을 했는지요, 지금 이 시기쯤 되면 뭐 기억도 안 나는 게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린 그만큼요, 약속을 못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약속을. 결단을 지키기 힘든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연약한 사람이고 그만큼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아가서 팔 장 육 절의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라면요, 너는 도장같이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라, 영원토록 나를 팔에 두라 말씀하신 거라면요, 저는 아마 조금 자신 없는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을지도 몰라요. 주님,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영원토록 주님을 마음에 품고 살 자신이 없어요. 주님을 영원토록 내 팔에 끌어안고 붙들고 살 자신이 없어요. 저는 아마 분명 그 팔에 힘이 빠져서 언젠간 놓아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전 약속을 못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 저는 분명히 언젠간 넘어지고 영원토록이라는 그 말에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마치 신년의 약속을 한 해 동안 지키지 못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에 참 감동을 받았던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마음에 품으라, 너희는 나를 붙들며 살라가 아니라 내가 너희를 마음에 품을 수 있길 기도하라고, 내가 너를 강하게 붙들어 주기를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살라가 아니라 붙들어 주세요. 제가 붙들지 못하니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세요. 물에 빠진 사람이요, 한 사람만 붙, 그 사람이 손을 붙들어도 사는 거 아닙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붙잡아도 사는 건데요, 건져주는 사람이 붙들어도 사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못 잡으니까 주님이 잡아주세요. 이게 팔 장 육 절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너 그렇게 살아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너를 붙들어 줄 테니 너는 붙들어 달라고 기도만 하라고 말씀해 주셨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진짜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이제껏 가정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한평생 사랑하겠다고 결심했던 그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사랑하겠다고 약속했던 그 나의 배우자와의 사이도요, 매번 어려움을 겪습니다. 약속을 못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도요, 매번 기도를 통해서 이제는 잘할게요, 이제는 순종할게요, 뭐 때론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결단하고 약속하지만 정작 시간이 지나면 그 약속은 흐지부지 사, 사라져 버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붙들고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제발 잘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한평생 마음에 품고 살겠습니다. 저 절대 배신 안 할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한평생 보살펴 주세요. 저는 아무런 능력도 의지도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도장같이 저를 마음에 품어주시고 도장같이 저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시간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나의 하나님 찬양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예수의 사랑 고백에 감동함으로 진심으로 나의 삶이 주님의 삶이 되기를 결단하고 찬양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